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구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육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은 이십사 절까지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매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놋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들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같이 지나가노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삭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데마의 떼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까지는 엘리바스가 욥에게 했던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자, 이제 오늘부터는 엘리바스가 했던 말에 대한 욥의 그 답변이 나와 있습니다. 예, 보니까 처음에 욥은 이야기할 때 현재 자기 상태를 그러니까 비유법을 들어서 설명을 하죠. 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이제 화살을 쐈는데, 예, 그 화살에 독이 묻어 있어가지고 지금 그 독이 내 온몸에 퍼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그 정도로의 공포감과 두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고통 속에 있느니 차라리 하나님 나를 죽여줬으면 좋겠다 싶을 정도로 그렇게 지금 힘든 상태다. 이렇게 비유법을 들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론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십사 절 이하부터 나오게 됩니다. 어, 전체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이런 거죠. 엘리바스를 향해서 그 서운함을 지금 표시하고 있는 건데, 어, 지금은 이렇게 아내까지도 그 욥을 비웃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 마당에 이제 욥은 세상에서 의지할 건 친구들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친구들의 위로를 듣고 싶었는데 결론은 그 나무라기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낙담한 자가 하는 말은 힘드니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걸 꼬투리 잡아가지고 하나님께 이렇게 범죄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윽박지르니까 그게 더 서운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친구들을 향해서 이런 비유를 듭니다. 너희들은 이 말랐다 또 불어났다 하는 시냇물 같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상 상인들이 이렇게 목말라가지고 물을 찾으려고 하면 다 말라가지고 없어지는 그런 물이에요. 결정적일 때는 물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욥이 지금 심한 이 갈증 상태가 생긴 거거든요. 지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갈급해가지고 친구들을 찾았는데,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가뭄 속에서 생수 같은 존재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상 보니까 그 말라가지고 아무것도 줄 수 없는 그 메마른 시내 같은 존재가 바로 너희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 처음 볼 때는 정말 좋았겠죠. 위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이렇게 대화를 해보니까 물은 물인데 소금물인 거죠. 그러니까 대화를 하면 할수록 갈등이 더 생기는 것입니다. 아니 그냥 욥의 상처에 아예 그냥 비수를 꽂는다라고 하는 거죠. 조그마한 회사를 운영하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때 정말 재정적으로도 힘들고 또 심적으로도 힘들고 또 돈이 회전도 안 되고 은행에서는 뭐 돈 달라고 계속 독촉해 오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정말 힘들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제 교회에 어떤 분이 방문을 했대요. 뭐 그러더니 뭐 어려운 것도 없느냐고 막 이것저것 물어보더라는 거죠. 처음에는 자존심이 있어가지고 말 안 하다가 진심의 마음으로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려는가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진짜 많이 힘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존심 구겨가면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감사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고마운 마음도 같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러더니 기도할게요 라고 하면서 그냥 가버리대요. 그 말 다 듣고 나서. 그리고 나중에 이제 뭔가 전화를 오든지 뭔가 도움을 줄 줄 알았는데 그걸로 끝이더래요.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그래서 원수가 돼버렸다니까요. 아니 차라리 묻지나 말든지 아니면 아예 그 회사를 가지나 말든지. 잔뜩 이것처럼 막 기자처럼 이렇게 물어보더니 뭔가 해줄 것처럼 하더니 기대감을 갖게 했잖아요. 근데 그냥 갑니다. 얼마나 허무하고 화가 나겠습니까? 그분 말로는 그래요. 돈 달라고 독촉하는 사람보다 그 사람이 더 나쁘대요. 그 사람이. 기대감을 줬잖아요.
지금 욥이 그런 상태거든요. 다른 사람은 몰라도 이 친구들은 평소에도 가깝게 지냈고 서로가 서로에게 신뢰와 믿음이 확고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막상 친구들이 오니까 정말 기대했다니까요. 그리고 얼굴을 보니까 위로가 된 것입니다. 근데 막상 대화를 해보니까 위로는커녕 정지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안 왔으면 좋을 뻔했다, 그런 마음이 든 거예요. 마음이 상심된 거죠. 두 배로 더 힘든 것입니다. 이 비슷한 모습이 성경에 나오죠. 이사야서 오 장 일, 이 절을 보게 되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어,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그러니까 기름진 산에 땅을 파고 또 돌을 제하고 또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훔치거나 또 짐승들이 해치지 않도록 망대를 세워가지고 또 감시도 하고 또 거름도 줬겠죠. 또 물도 주고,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서 가꾼 것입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극상품의 포도를 기대했거든요. 근데 막상 열매 맺는 것 보니까 들포도예요, 들포도. 먹을 수도 없고 상품 가치가 전혀 없는 그런 열매가 맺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대에 찬물을 끼얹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근데 꼭 이스라엘 백성들만 이런 들포도를 맺습니까? 우리 자신 스스로를 우리는 이렇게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주변 이웃들에게 어떤 존재인가? 생수 같은 존재인가? 아니면 욥의 친구 엘리바스처럼 더 갈증나게 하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거부감을 주는 혹시 그런 존재가 아닌가? 또 나는 하나님한테 어떤 존재인가? 한여름에 얼음 냉수 같은 그런 사람인가? 아니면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 아시죠? 차지도 않고 또 따뜻하지도 않고 그런 미지근한 존재. 하나님께서 이렇게 뱉어버린다라고 나오잖아요. 또 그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거리는 양다리 걸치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 내 자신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그 생수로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생수로 오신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보십시오. 갈증이 해결됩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또 질병이 치유가 되고 귀신이 떠나게 되고 의문이 풀리고 답답함이 해결됩니다. 오병이어 칠병이어 보세요. 그 배고픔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절망에서 소망으로, 두려움에서 평안으로, 또 죽음에서 생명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요, 자신이 가진 그 생수를 가지고 생명을 이렇게 몰고 다니는 그런 분이셨어요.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 닿는 곳마다 새로워지네. 골짜기를 지나 들판으로 주님의 강이 흘러 넘치네. 주님의 강이 우릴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새롭게 해. 기쁨으로 충만케 하네.
예, 그렇죠. 생수 되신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이런 기적과 이적과 은혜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그분의 제자입니다. 그렇죠? 우리 속에도 그래서 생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속에도 사람을 살리라고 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은사들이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 은사 언제까지 보관만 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썩게 하겠어요? 언제까지 살리라고 주신 그 은사로 남을 정죄하기만 하겠어요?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 그 생수, 그것으로 예수님처럼 이웃을 살리는 이 권세 있는 하루가 되기를, 그래서 주변을 풍성케 하는 정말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어떤 존재입니까? 엘리바스처럼 주변 사람들을 더 갈증나게 하고 거부감을 주는 존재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처럼 주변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생수와 같이 그들의 갈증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존재입니까? 한여름날에 얼음냉수 같은 그런 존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그 마음을 답답하게 하는 그런 존재입니까? 주님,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있는데, 이 생수와 같은 은사가 있는데 이제는 부정적인 데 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람을 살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 귀한 사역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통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힘차게 손뼉 치실까요? 자, 우리 다 같이 보좌로부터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 닿는 것마다 새로워지네. 골짜기를 지나 들판으로 생수의 강물 흘러넘치네. 주님의 강이 우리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예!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보좌로부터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 닿는 것마다 새로워지네. 골짜기를 지나 들판으로 생수의 강물 흘러넘치네. 주님의 강이 우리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리 새롭게 기쁨으로. 예!
우리 이번엔 주님의 강이 충만케, 주님의 강이 충만케 되네. 닿는 곳마다 치유케 되네. 그 강가에 있는 병든 자들 주 갈급하며 돌아오리라. 주님의 강이 우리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예! 우리 이 절 가사 다시 한번 선포합니다. 주님의 강이, 주님의 강이 충만케 되네. 는 곳마다 치유케 되네. 그 강가에 있는 병든 자들 주 갈급하며 헤이! 강이 우리 즐겁게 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예! 우리 이번엔 주님의 산에 올라가리. 주님의 산에 올라가리. 주 계신 보좌 찾으러 그 강변에 우리 달려가서 춤을 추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강이 우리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주님의 강이, 주님의 강이 우리 즐겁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주님의 강이 우리 새롭게 해. 기쁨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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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충만해. 아, 아, 네. 생수의 강이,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젖은 자 걷고 눈먼 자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 한 번 더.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젖은 자 걷고 눈먼 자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 네. 우물부라 솟아나라, 솟아나라.
오 솟아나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자유케 날 부숴 생수의 강이 내게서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저는 자가 고는 먼자 보겠네. 옥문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 한 번 더. 생수의 생수의 강이 내게서 흐르네. 저는 자가 고는 먼자 아멘 아멘. 옥문을 열고 갇힌 자 푸시는 생수의 강이 내게 흘러 넘치네. 우물 부라 솟아나 솟아나라 넘치도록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자유케 우물 부라 솟아나라 우물 부라 솟아나 솟아나라 넘치도록 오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자유케. 우리 한 번 더 우리 영혼에게 명령합니다. 우물 부라 우물 부라 솟아나라. 오늘 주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쳐날 줄 믿습니다. 솟아나라 넘쳐나게 솟아나서 날 자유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몸의 피로서 나를 정. 우리 한 번 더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나를 영접하소서. 다 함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은혜 베푸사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오늘 이 밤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 누구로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우리 아빠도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 누구도 헤아릴 수 없어요. 주님 함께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해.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한번 더 믿음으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나를 정케 오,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비로소 나를 우리 온 삶을 새롭게 하실 주님 앞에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할렐루야.